우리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이 무엇을 말씀하느냐면요, 우리가 어떤 환난이 와도 기죽지 않는 이유가 뭘까? 세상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우면 다 넘어집니다. 근데 우리는 안 넘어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첫째는 이거 잠깐이면 지나가는 일이에요. 이것이 지나가고 나면 우리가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이 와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학생이 학교에서 시험 볼 때 시험이 어렵지요. 그 시험 때문에 학교를 퇴학하고 학교를 포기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잖아요. 요거 좀 공부하고 조금만 지나가면 다 졸업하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오는 환난, 시험이 다 그런 것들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다 지나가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이래요. 조금. 잠시 후. 그 시간 짧답니다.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십자가 잠깐이면 지나간다. 그리고 나를 볼 거다. 나는 부활할 거다. 그러니까 이것을 극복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왜냐? 이것이 인류를 구원하는 길이에요. 사도 바울은 몸에 육체의 가시가 있었지요. 왜 이 고난이 나에게 있을까? 심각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래서 깨달은 거예요. 이 고난의 의미를. 아, 이것이 나를 겸손하게 만드는 거로구나. 그리고 약할 때 곧 강함이라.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항상 머물게 하려면 내가 겸손해야 되는데 육체의 가시가 나를 겸손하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계속 있게 만드는 거로구나. 그래서 이 육체의 가시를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육체의 가시가 있으면 좌절하고 절망하다가 우울증에 빠지고 생명을 끊는 사람도 있어요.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자랑해요. 이것 때문에 사람이 겸손해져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리고 세 번째, 왜 환난이 와도 우리가 기죽지 않느냐? 이게 나를 지혜롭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간혹 그런 얘기 하죠. 어린 아기들이 크게 감기를 앓면, 앓고 나면 애가 눈이 또리또리해졌다. 아주 똑똑해졌다. 영리해졌다. 환난이 지혜롭게 만들어요.
어려움을 당해봐야 이게 알곡인지 쭉정인지 이게 충신인지 간신인지는 어려움 당해봐야 알아요. 누가 교회를 사랑하는지 이거 어려움 당해봐야 알아요. 교회 사랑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목숨 걸고 지킵니다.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조금만 어려운 일이 오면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평상시는 누가 충신인지 간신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선조 임금님이 임진왜란을 통해서 이런 것만이 아니라 누가 충신인지를 알게 됐다라고 한 이야기가 바로 거기서 오는 것입니다. 환난은 우리에게 지혜를 줘요. 영적 분별력을 줘요. 환난이 올 때 계속 당하고 터지는 사람들은 이거 환난을 안 당해봐서 그래요. 근데 환난을 당해봤던 사람은 벌써 이 영분별력이 생기거든요. 영적 분별 능력은 환난을 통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환난은 우리에게 생의 의미를 깨닫게 해줘요. 그러니까 지혜가 생기는 거죠. 이것은 의미 있는 고통이다. 그걸 알게 해주는 것. 이게 환난을 통해서 얻게 되는 거죠. 어, 어떤 목사님이 맹장 수술 받은 분 심방을 갔답니다. 그런데 그 심, 수술 받은 그 집사님이 이 맹장 수술이 얼마나 아픈지 아느냐. 아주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았다. 그러니까 따라갔던 옆에 또 다른 여자 집사님이 뭔 소리야. 그래도 해산의 고통보다 아프겠나? 애 낳는 것보다 아프겠나? 서로가 옥신각신 하더래요. 맹장 안 아파봐서 그렇지. 이거 창자 끊어진다. 뭔 소리야. 애기 낳는 게 더 힘들지. 자, 이 목사님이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거 분별을 해줘야 되거든요. 뭐가 더 아픈지. 근데 둘 다 목사님이 경험을 안 해봤어요. 애도 안 낳아봤고 <laughs> 맹장도 안 아파봤고 이게 누가 더 아플까? 그랬다가 목사님이 그랬답니다. 맹장이 더 아프다. 그러니까 이 해산의 고통이 더 아프다고 했던 그 집사님이 목사님 애를 안 낳아봐서 그렇다고 그러더래요. 아니라고, 난 안 낳아봐도 안다. 그 이유가 뭐냐? 맹장의 고통은 의미 없는 고통, 해산의 고통은 의미 있는 고통. 그렇죠. 그러니까 의미 있는 고통은 아파도 소망이 있어요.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건 극복할 수가 있어서, 왜? 요것만 아프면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맹장은 이건 아픈 거로 끝나버려요. 의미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의미 없는 고통이 더 아프다. 맹장이 이겼대요.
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해요. 의미 있으면 이건 고난 당할 만해요. 까짓 거. 여러분, 작은 그릇보다는 큰 그릇 만들기가 어려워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목사님, 나한테 왜 고난이 이렇게 길지요? 응답이 왜 이렇게 안 되죠? 그릇이 큰 걸 어떻게 해요? 크게 쓰려고 그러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감기 정도 앓고 말게 해요. 그저 한 삼, 사 일 누웠다가 일어나게 만들지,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그 고통 속에 몰아넣지 않아요. 사도 바울을, 이 사람은 가시가 아니라 말뚝을 박아놨어요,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그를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을 한 거예요. 크리스토퍼 렌경이라고 하는 사람이 교회를 하나 지었는데요. 영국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교회를 하나 꼭 지어서 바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자기의 모든 걸 털어서 교회를 하나 짓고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 지을 때마다 날마다 교회 가서 벽돌 쌓고, 그죠? 어, 목수들이 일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그렇게 기뻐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목수들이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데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목수에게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게 뭐 하는 짓이요? 이걸 안 하면 못 먹고 살으니까 밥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거요. 두 번째 사람에게 물었더니 이게 내 직업이라 일하는 거요. 세 번째 사람에게 물었더니 나 지금 하나님 집 짓고 있어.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제일 고통스럽게 일하고 있느냐? 죽지 못해 일하는 사람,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 이 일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날마다 신세 타령하는 겁니다. 내가 이 짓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안 하면 굶어 죽나. 모두가 원망 불평이에요. 똑같이 목수 일하는데. 두 번째 사람은 직업의식으로 일하는 거예요. 일을 해도 의미가 별로 없어요. 세 번째 사람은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다. 나는 이 땅에 살다가 가도 이 성전은 오고 오는 세대 수많은 영혼을 구원할 거다. 그러니 나무 하나를 깎아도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이 지혜가 어디서 옵니까? 환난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자기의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게 바로 이 환난을 통해서. 여러분, 목회 정말 신나고 행복합니다. 지혜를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이거든요. 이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내가 딴 직장 없어서 이 직장에 와가지고 이런 말 듣고 저런 말 듣고 이런 고통 겪으면서 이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분, 목회를 맨날 그런 마음으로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곧 나에게 주신 사명이다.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한다. 이러면서 교회가 건강해진다. 이 목회의 의미를 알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고통의 의미, 이것은 언제 깨닫느냐? 환난이 올 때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 바로 그런 거죠. 그리고 이 환난은 말씀드렸듯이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아요. 환난의 한계를 알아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시험을 줄 때도 무조건 감당치 못할 거 막 주는 게 아닙니다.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주시지 않는다고요. 또 시험을 주면 피할 길도 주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을 주셔요. 기도하면 하나님이요, 종아 빨리 기도해라. 마음으로 영감을 주실 때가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아니면 하루에 세 번씩 작정하고 기도하라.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실 때도 있어요. 그럼 이게 무슨 일인가? 열심히 작정 기도하죠. 시간을 정해놓고. 그리고서 뭐가 어떻게 지나가는가를 보면, 아, 이것 때문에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다급하게 말씀하셨구나. 이, 이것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그거를 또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자, 시험이 오면 피할 길도 줘요. 기도를 시켜요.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해서 능력과 지혜를 얻게 만드셔요. 하나님은 이길 수 있는 싸움만 우리에게 주십니다. 근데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는 무슨 얘기를 하느냐? 환난이 크면 죄가 큰 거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 안 해요. 왜 환난이 크냐? 그 그릇이 커서 그렇다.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시려고 지금 환난이 큰 거다. 그렇게 말씀하지, 너 죄가 많아서 환난이 크다. 이것은 엘리바스의 시각입니다. 그건 옳은 시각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이아몬드를 세공하는 그 기술자들을 보십시오. 아주 예리한 칼로요, 얼마나 조각조각 내는지 몰라요. 그래서 예리하게 조각을 낼수록 빛이 나고 다이아몬드의 값이 올라가요. 그래서 다이아몬드로 최고의 작품이 나오려면 참 수많은 예리한 칼로 찔려야 되고 깎아야 되고 그래야 작품이 나와요. 그런데 장독대 올려놓은 돌을 보니까 그건 누구도 칼을 대지 않아요. 그건 그냥 주워다가 올려놓기만 하고 나중에 필요 없으면 던져버려요. 쓸모없는 것은 칼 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주워다 올려놨다가 다 쓰면 버리면 됩니다. 다이아몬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값나가는 거기 때문에 예리한 칼로 수없이 가르고 자르고 이 고통을 주는 것이지요. 왜 나한테 환난이 오고 고통이 이렇게 계속 예리한 칼로 찌를까? 그 값나가는 인생이라 그래요.
그것을 우리가 아는 거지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중에 우리가 천국 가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천국 갔을 때, 천국 갔을 때 누가 오면 우리는 숨어야 되느냐? 순교자가 오면 다 숨어야 돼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순교자만 높여요. 천국에서는 순교자만 높여요. 계시록을 읽어보세요. 순교자 아니면 명함도 못 내놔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가더라도 순교자가 오면 빨리 숨는 게 나아요. 숨는 게 나아요. 왜? 우리는 병원에서 링게로 맞다 죽거든요. 이 사람들은 예수 이름으로 그 젊은 나이에 그냥 순교의 피를 흘린 사람들이에요. 안 죽으려고 안 죽으려고 병원에서 막 연명하고 링게로 맞고 영양제 맞다가 우리는 죽거든요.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에요. 죽을 줄 알면서 복음 들고 뛰어들어가서 순교당해요. 그러니까 천국서 누구 상이 클까요? 순교자의 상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복음 들고 북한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지금 순교자의 삶을 살면 돼요. 이게 순교자예요. 우리는 지금 순교하고 싶어도 예수 믿는다고 죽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순교적 삶이 뭡니까? 순교적 삶이 뭡니까? 오늘 어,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알지요. 어떤 목사님이 천국에 가서 꼭 금면류관 쓰기를 바란다, 어, 그런 설교를 했답니다. 그럼 어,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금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는데 그 목사님은 그랬답니다. 어, 천국은 다 금면류관만 있는 게 아니라 개털 모자도 있다. 개털 모자도 있다. 모두가 금면류관 쓰는 게 아니다. 이게 천국 상급이 다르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간혹 이런 얘기만 해요. 천국 들어가기만 해도 어디냐 거기가. 상급은 그건 바라지도 않고 그 아름다운 나라에 들어가기만 해도 어디냐. 난 상 없어도 좋다. 그런데 이 사람은 뭔가를 몰라도 크게 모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반드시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어, 천국, 천국도 차등이 있고 상급이 있으면 그게 무슨 천국이냐? 천국은 평등해야 천국 아니냐? 그렇게 말하고 천국은 상급이 없다. 누구든지 들어가면 똑같다. 그러면 굳이 순교할 필요 없지요. 천국 비유에 대해서 우리는 천국 상급에 대한 비유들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오늘 이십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자, 우리에게 환난이 올 겁니다. 예수 믿으면서 생기는 고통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 보세요. 우리의 고통은 의미가 있어요. 이십일 절 시작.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아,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의미 있는 환난이요, 천국 상급을 쌓는 환난이로구나. 아, 내가 지금 당하는 고통은 해산의 고통이다. 의미 없는 맹장수술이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나에게 이렇게 눈물로 기도시키는 이유, 이거 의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아기를 낳고 나면 고통 싹 잊어요. 아, 이거를 주시려고 이런 환난이 왔구나. 그래서 우리는 환난이 와도 기죽지 않아요. 환난이 와도 그 환난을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해요. 자, 이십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마지막, 왜 우리가 환난이 와도 기죽지 않느냐? 우리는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무기를 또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이에요. 무기도 안 주고, 환난 이길 만한 무기도 안 주고 무조건 환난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럼 어떤 환난도 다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뭐냐? 그게 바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보십시오. 우리가 왜 환난이 와도 낙심하지 않느냐? 이길 수 있는 기도라고 하는 무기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기도라고 하는 무기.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영국과 미국이 전쟁할 때 완전히 미국이 이제 패전을 눈앞에 두고 있었죠. 이 조지 워싱턴 장군이 총사령관인데 이거 잠시 후면은 패배할 것 같아요. 미국 군인들은 다 지쳐 있고 의기소침해 있고, 그때 가장 전쟁이 치열한 시간에 기도실 막사로 들어가서 네 시간 동안 하나님 이 나라를 살려달라고 얼마나 울부짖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순간 전쟁이 역전되고 미국이 독립선언을 했고 오늘의 미국이 탄생한 거죠. 그 이후로 조지 워싱턴 대통령은 이 영국과의 전쟁에서 우리가 이긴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계속 돌렸다고 그래요. 어, 신앙의 자유를 찾아 신대륙에 왔는데 영국과 미국이 신앙 때문에 지금 전쟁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 여기까지 왔는데 빨리 우리를 독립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간구했지요. 그때 하나님이 기적적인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전쟁을 순간 역전시키고 승리케 해주셨습니다. 환난 이길 수 있는 무기를 주셨는데 그 무기가 바로 뭐냐? 엎드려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환난이 와도 우리는 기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요? 이길 수 있는 무기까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하러 나오지 않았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